한미 관계라는 건 뭐 서로가 굉장히 좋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별로 문제가 없는 게 아니냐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 관계 사이에서는 많은 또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거를 우선 저희가 한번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1966년에 국무부에 있는 번디라고 하는 차관보한테 주한 미국 대사였던 브라운이라고 하는 대사가 보낸 편지 내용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요, 우리는 한국인들과 매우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 맞습니다. 특별한 관계인데요. 우리가 아니고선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 없다. 사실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만하게도 들릴 수가 있지만, 우리가 6.25 한국전쟁 때의 초기 상황을 보면 미군의 투입이라는 것이 없었다면 사실은 대한민국 정부가 없어질 수도 있었던 그런 위기에서 구해줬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을 거고요. 우리는 한국의 군대가 움직이도록 하며 모든 중요한 경제적 결정에 참여한다. 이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1954년부터 발효된 한미 상호 방위 조약과 한미 합의 의사록에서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또 52년과 53년에 있었던 이 한국에 대한 원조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관련된 조약과도 관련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요, 경제기획원 중앙의 은밀한 곳에는 항상 미국인들이 있다. 한국의 어느 곳이든 중요한 자리에는 미국인들이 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겉으로 드러난 부분은 아닙니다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부분은 1952년과 53년에 맺었던 조약을 보면 미국이 원조하는 물자를 우리 정부가 어디에 사용하겠다라고 할 때 그 당시에 미국의 승인을 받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뒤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그러나 이러한 관계가 계속되거나 계속되어야 한다고 보지는 않는다라고 하면서, 문제는 오히려 비정상적으로 가까우면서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점에서 발생한다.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두 주권 국가 사이에서 일반적으로 존재하는 좀 더 정상적인 관계로 나아갈 수 있을까라고 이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사실 한국과 미국 관계는 정상적이지 않다. 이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비대칭적 관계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이 군대와 경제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 미국이 거기에 관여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 안에 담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는 굉장히 서로가 상대방을 이해하는 인식도 좋고요. 서로 간의 관계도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끊임없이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한미 관계의 74년 또 한미 동맹의 68년을 보면서 몇 가지 좀 고민하고 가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첫째로 우리가 한미 관계에 대해서 한번 정말 깊게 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왜냐하면요, 이게 동맹관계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동맹관계라는 건 영원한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동맹관계라는 거는 어떤 두 개의 국가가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공통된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동맹이라는 걸 맺습니다. 그런데 그 이해관계라는 게 과연 영원히 갈 수가 있는가? 세계적으로 상황이 바뀌고 세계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 때 그때는 이해관계가 바뀔 수도 있는 게 아닌가. 예컨대 지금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제 부분인 것 같아요. 중요한 예가 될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1992년 전까지는요, 중국과는 관계를 맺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92년 이후에 한국이 중국과 수교를 하고 나서 지금은 미국과의 경제 무역의 규모보다 중국과의 경제 무역의 규모가 더 큽니다. 이거 상황이 좀 바뀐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 국익이라는 걸 얘기를 할 때 무역 규모가 더 큰 어떤 그런 상대국이 국익에 더 중요한 것이냐, 그래도 아직도 경제와 관계없이 안보라는 게 더 국익에 중요한 것이냐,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국익이라는 걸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거냐에서도 차이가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상황이 바뀌면 똑같은 관점에서 바라보더라도 이해관계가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동맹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느냐, 이걸 한번 고민해 볼 수가 있고요. 이 브라운 대사에서 얘기를 한 거 보면 사실 미국이 이런 어떤 일반적인 국가의 외교 관계와는 다른 한국과 미국의 관계를 보면서 굉장히 불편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좀 특수한 관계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 관계는 좋게 왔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그럼 한미 관계는 보수 정부에서도 좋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표적으로 나타났던 게 노무현 정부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노무현 정부 때 우리가 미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미국과의 관계를 정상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 진보 정부라고 하는 것이 미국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갈등을 만들어낸다. 근데 실제로 제가 이 한국 현대사에서 한미 관계를 보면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보수 정부라고 얘기하는 이승만 정부, 박정희 정부, 그리고 김영삼 정부에서 한미 관계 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승만 정부, 박정희 정부, 김영삼 정부보다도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에서의 한미 관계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또 같은 정부 내에서도요, 사실은 한미 관계의 이 친소 관계가 굉장히 다릅니다. 예컨대 이제 박정희 정부가 아주 대표적인데, 박정희 정부가 5.16 군사정변으로 시작될 때 미국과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랬다가 1965년에 한일협정을 맺고 한국군을 베트남에 파병하면서 이 시기에 한미 관계를 허니문 관계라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랬다가 이제 70년대 가가지고 1972년에 유신 선포를 하고 또 77년에 코리아 게이트가 일어나고 또 미국의 카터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주한미군, 특히 주한미 지상군을 철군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한미 관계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정부 내에서도 한미 관계는 차이가 있어요. 근데 지금 한국과 미국 74년이 지속이 됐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좋았다 나빴다 관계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한미 관계가 왜 어떤 땐 좋았고 어떤 땐 나빴는가라고 하는 교훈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동맹 관계에도 편할 때도 있지만 불편함이 계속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이거를 좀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 보면 74년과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하나는 이제 종속적 관계 또는 일방적인 그런 관계, 이 불균형성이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를 또 강대국의 입장에서 굉장히 우리를 좀 낮게 보는 게 아니냐라는 인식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건 뭐 어떻게 보면 강대국과 약소국의 관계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실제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건 굉장히 종속적이고 일방적인 관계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잘 드러나는 게 예컨대 주한미군을 비롯한 소파 문제에서 잘 드러납니다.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의 지위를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 이제 한국 사회에서 끊임없이 문제가 됐던 부분들이 주한미군에 의해서 범죄가 발생을 했을 때 이 미군의 범죄를 어떻게 처벌할 것이냐, 또 누가 처벌을 할 것이냐, 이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끊임없이 50년대부터 지금까지 주한미군에 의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이 좀 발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다 보면 한국 사람들과 접촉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범죄 행위가 발생을 합니다. 이건 뭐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요. 독일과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들도 굉장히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최근에는 사실은 일본에서 오키나와에서 굉장히 코로나가 막 확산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부분들이 오키나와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때문이 아니냐. 일본 내에서도 사실은 이 주일 미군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경제 관계에서의 종속성 문제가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1952년, 53년의 협정도 그렇지만 1961년에 한국과 미국이 한미 기술 경제 원조 협정을 맺습니다. 근데 이때 이제 우리 한국 현대사에 처음으로 반미 시위가 일어나요. 한국과 미국이 경제적인 협정을 맺는데 그 당시에 미국의 경제 전문가들이 들어올 때 이 사람들한테 어떤 지위를 줄 것이냐가 문제가 돼가지고 처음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원조를 주면 주는 거지 왜 줘놓고서는 그 주는 거를 쓰는 거에 대해서 자꾸 이게 개입을 해가지고 한국 정부가 마음대로 못 쓰게 하느냐, 이제 이렇게 해서 개입을 하게 되거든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승만 정부와 박정희 정부가 미국의 원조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가장 큰 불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이 주는 원조를 가지고 뭔가 좀 경제적으로 부흥을 하고 재건을 하는데 쓰고 싶은데 미국이 자꾸 개입을 해가지고 아, 이거 거기 쓰면 안 돼, 군사적으로 써야 돼 라고 얘기를 하거나, 또는 우리가 발전소 만들고 싶은데 아, 발전소 안 돼, 이거 딴 거 만들어, 이런 식으로 미국이 자꾸 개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한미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근데 사실 양쪽 입장이 저는 다 좀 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우리가 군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있으니까 1차적으로 중요한 게 먹고 사는 문제고, 그러려면 경제적으로 먼저 구호를 하고 재건을 하고 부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가장 우선적으로 드는 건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54년에 합의 의사록을 맺으면서 우리가 한국군의 작전 통제권을 가지고 가는 대신에 군사원조를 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한국군 유지하는 비용을 주겠다. 근데 유지하는 비용을 주는데 군대 유지에 쓰지 않고 자꾸 경제에다 쓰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미국으로서는 허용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양쪽이 사실은 다 자기 주장하는 게 저는 틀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갈등이라는 것이 사회적으로도 자꾸 문제가 되는 거죠. 또 박정희 정부에 가서도 사실은 이런 문제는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군사정변을 하고 나서 책을 써요. 그 책 중에 이제 국가혁명과 나라고 하는 책하고요, 우리 민족의 나갈 길이라고 하는 책을 쓰는데, 그 책에 보면 미국의 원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해놨어요. 미국이 우리한테 원조를 주고 하는 건 너무 고맙다. 그런데 마음대로 쓰게 좀 놔둬야 될 거 아니냐. 왜 이거에 자꾸 개입을 하느냐. 실제로 군사정변 이후에 수립됐던 군사정부가 1961년부터 63년까지 했던 경제정책이 완전히 실패합니다. 근데 이게 실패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미국이 군사정부가 하려고 했던 경제개발 계획에 반대를 해요. 그 당시에 이제 군사정부는 처음에 들어와 가지고 제철소도 짓고 기계종합 공장도 짓고 해가지고 굉장히 중화학공업적을 발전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미국 쪽에서 한국이 잘할 수 있는 거는 노동 집약적 경공업이다. 니네 사람이 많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러면 기술이 숙련돼 있어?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경공업부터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중화공업을 할 수 있는 돈을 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박정희 의장이 서독을 가는 거죠. 우리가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달라. 물론 돈을 가져오긴 합니다만 사실은 그 돈 가지고는 원래 하려고 했던 걸 할 수가 없었고요. 나중에 가서 한일협정을 맺고 베트남에 한국군을 파병을 하면서 들어온 돈을 가지고 70년대에 가서야 중화공업을 이제 실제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경제관계에 있어서의 종속성, 미국의 간섭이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관여를 하게 되고 한국의 입장에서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인과 미국 사회의 태도입니다. 과연 미국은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 부분들이 있고요. 또 그것 때문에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이중적인 태도도 문제가 됩니다. 제가 한미 관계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책을 낼 때 제목을 우방과 제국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제가 우방과 제국이라고 이름을 지었던 거는요, 한미 관계에서의 특성이 저는 그 두 가지 우방이라는 단어와 제국이라는 단어에서 굉장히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미국은 우리 친구다, 친구 국가다. 그래서 저는 우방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태도를 보는 한국 사람들의 입장은 미국이 제국이라고 하는 어떤 강대국으로서 약소국에 대해서 누르고 있는 자세가 보인다라고 하는 불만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이중적인 부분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이 부분은 미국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한국은 동맹 국가인데 한국 사람들이 보이는 태도를 보면 한국 경제적으로는 또 중국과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시아 전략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한국과 미국과 일본이라고 하는 세 나라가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라고 하는 어떤 공산주의 세력이나 전체주의 세력에 반대하는 자유민주주의의 동맹으로서의 틀을 해야 되는데 한국이 일본하고 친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아시아 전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균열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한국과의 관계, 한국 너무 잘하고 있어. 한국이라는 나라 정말 민주주의도 그렇고 경제성장도 그렇고 미국이 원조를 준 나라 중에 이렇게 잘하는 나라 한국밖에 없어 라고 한편으로는 생각을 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과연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미국과 친구인가 라는 부분에서는 또 굉장히 회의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들은 저희가 몇 가지 좀 반론이 좀 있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는 과연 동맹 관계는 종속적이거나 일방적이면 안 되는가? 사실 동맹 관계라는 게요, 항상 동등한 동맹이다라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역사상으로 보면은요, 사실 동맹이라는 걸 맺더라도 국가 간에는 다 국력의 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종속적이거나 일방적이거나 어쨌든 굉장히 불균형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냉전 시대에 보면은요, 동맹 관계라는 거는요, 종속적이거나 일방적이었던 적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이 부분들은요, 저는 단지 한미 관계에서만 저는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 부분은 전근대 시대에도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근대 시대에 한국을 얘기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부분이 뭐냐면 사실은 한국과 중국의 이 조공 관계입니다.
근데 저는 이 조공이라는 문제에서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요. 한국은 굉장히 중요한 전 세계 강대국 사이에 있습니다. 19세기 이전에 거의 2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세계의 유일한 강대국으로서의 역할을 했던 게 중국입니다. 유럽의 국가들이 아시아 올 때도 항상 그 목표가 사실은 중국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중국의 옆에서 독립해서 산다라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이에요. 뿐만 아니라 한국은 다른 한쪽에 일본이라고 하는 강대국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중국의 주변국 중에 한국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을 갖고 있는 나라가 베트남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베트남은요, 한쪽에는 중국이란 강대국이 있지만 다른 한쪽에는 캄보디아, 라오스라고 하는 약소국들이 있어요. 우리와 다릅니다. 우리는 한쪽에는 중국, 한쪽에는 일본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 여기서 어떻게 살아날 거냐? 이 부분에서 사실은 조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을 합니다. 현대 외교에서도 저희가 그 얘기를 합니다. 밴드웨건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누구랑 어디 얹혀서 같이 간다라는 거죠. 이게 국가 간의 관계에서요, 이 지정학적으로 옆에 굉장히 강대국이 있으면요, 그 강대국하고 맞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와의 관계를 잘 이용해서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이제 밴드웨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국말로 할 때는 이제 편승 전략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강한 나라에 편승해서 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야만 사실은 생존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저는 현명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와 맞서서 싸운다? 제가 보기엔 독립을 유지하기 어렵죠. 중국과 같은 그런 거대한 나라 옆에 있으면서도 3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독립된 왕조를 계속해서 유지했다라는 건 사실은 조공관계라고 하는 그런 어떤 편승 전략에 굉장히 현명한 전략이 저는 거기에 뒷받침이 된 게 아니냐. 제가 왜 이 얘기를 한미 관계를 하면서 얘기를 하느냐. 미국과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미국과의 관계는 굉장히 비대칭적이고 종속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냉전 시대에 보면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1세계가 있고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2세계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컨트롤 타워가 있어요. 이걸 조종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미국과 소련입니다. 근데 이 미국과 소련이라고 하는 컨트롤 타워에 편승하지 않고서는 사실은 생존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 동맹관계 안에 또는 그 미국이 포함된 그런 어떤 협정 안에서 생존을 도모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저는 현명한 게, 소련에 만약에 의존해서 갔으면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은 그 부분은 북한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미국에 의존을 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가 간의 관계라는 게 만약에 내가 주변 국가와 국력이 비슷한데 내가 생존을 하겠다 그럴 때는요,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나라와 협력을 맺어가지고 동맹관계를 맺고 힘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해요. 근데 중국이란 나라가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떤 나라와 균형을 맺어도 사실은 중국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게 19세기 이전의 상황입니다. 20세기 이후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이라는 강대국이 있고 소련이라는 강대국이 있습니다. 이 두 강대국에 대해서 우리가 맞서기 위해서 그러면 다른 나라와 손을 잡고 미국에 맞선다? 게임이 안 됩니다. 따라서 그럴 때는 편승 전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동맹관계라는 게 종속적이거나 일방적이면 안 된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동맹에 대한 또 다른 잘못된 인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부분에서 나타나는 것 중에 이제 하나가 이 소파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특히 이제 주한미군에 의해서 일어났던 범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 사회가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범죄들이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60년대 초부터 굉장히 심각한 범죄가 많이 일어났고요. 또 90년대 이후에도 이런 범죄들이 많이 일어났는데, 특히 이제 90년대 이후가 문제가 되는 게, 그 이전에는 주한미군이 범죄를 일으켜도 이게 사회적으로 보도가 안 됐었는데, 민주화가 된 이후에는 주한미군이 문제가 일으켰을 때 이거가 사회적으로 계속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 주한미군의 지위에 대한 그런 협정을 맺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맺기 위해서 1950년부터 한국과 미국 사이에 계속해서 이 협의를 합니다. 왜 50년부터냐? 그때 이제 미군이 처음 파병이 됐습니다. 49년에 나간 다음에, 이제 49년 나갈 때까지는 사실은 문제가 안 되는 게 이미 45년에 미군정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안 되는 건데, 50년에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미군이 들어온 다음에는 그럼 들어와 있는 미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1950년부터 주한미군의 지위, 주둔군 지위에 대한 그런 어떤 한국과 미국 사이 협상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협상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건 정말 어떻게 보면 국가 간의 좀 자존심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 주한미군에 들어와 있는 미군이 범죄를 일으켰을 때 이 사람을 누가 처벌을 하는가, 누가 수사를 하고 어느 법정에 서서 그거에서 판단을 해서 이 사람을 처벌을 하고, 또 이 사람이 그러면 어느 나라의 감옥에 가 있느냐, 이제 이런 문제와 다 관련된 문제입니다. 또 외국에서 이 주한미군과 관련된 사람들이 군인뿐만 아니라 군인들이 가족 또는 이 군대와 관련된 기술자들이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의 지위를 뭘로 인정할 거냐, 이게 외교관으로 하느냐 아니냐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걸 하는데, 만약에 그러면 주한미군한테 외교관의 지위를 주고 주한미군은 우리가 한국이 이거를 수사도 못하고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법원이 판단을 못한다, 이렇게 되면 한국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60년대 미국의 문서를 보면 미국이 와서 조사를 해요. 한국의 감옥이 과연 미군이 거기에 있을 만한 조건이냐, 이거를 이제 조사를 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감옥이 갖고 있는 조건과 한국의 교도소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군을 한국에서 뭐 조사를 하고 법정에 서고, 여긴 또 통역의 문제도 또 있고, 뭐 이렇게 이제 미국 쪽은 바라보는 반면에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 한국 사람이 다쳤는데, 한국 사람이 문제가 되는데 미군에 의해서 그걸 왜 미국이 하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이 소파 문제 얘기할 때 저희도 좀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국이 다른 지역에서 활동을 안 했는데 이제 한국이 다른 지역에서 활동을 하게 돼요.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사실 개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개성이 지금 폐쇄가 돼 있죠. 그런데 개성에 한국의 기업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만에 하나 개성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거기 있는 사람들은 북한법에 의해서 처벌이 돼야 되느냐, 아니면 남한법이 적용이 돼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개성은 법적으로 보면 그 지역은 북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거기 들어가 있는 기업은 한국 기업이에요. 그리고 한국의 기술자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거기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디서 처벌할 거냐? 만약에 북한이 어떤 사건을 조작을 해가지고 그 기업이나 기업에서 파견된 사람한테 어떤 죄를 뒤집어 씌울 그럴 가능성은 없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하나 있고요. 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한국군이 미국의 요청 또는 유엔의 요청에 의해서 다른 나라에 파병이 됐어요. 그럼 그렇게 파병된 한국군들이 그 지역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하다 다양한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뭐 때로는 교통신호를 어길 수도 있고요. 주차를 위반할 수도 있고, 또 한국에서 많이 일어나는, 절대로 그건 안 됩니다만 많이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외국 외교관 중에 아주 일부가 뭐 교통사고를 내거나 또는 뭐 음주운전을 하거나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이건 어디에 법을 가지고 어떻게 처벌할 것이냐, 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사실 이거를요, 뭐 그런 예를 들어서 그럼 주한미군 같은 경우에 문제가 생기면 그럼 미국한테 다 넘겨야 된다, 꼭 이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또 우리가 이 문제에 있어서는 이 주둔군 지위협정이 한국과 맺은 것하고 미국이 일본과 맺은 거, 미국이 독일과 맺은 거, 이거를 좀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교를 통해서 과연 우리하고 맺은 협정이라는 게 과연 정당한 것이냐, 이거는 따져봐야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상황과 좀 비교해가지고 또 미국과 협상을 할 때 조금 더 유연하게 나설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합리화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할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관계에서의 종속성 부분은, 저는 경제관계에서 불균형은요, 자본주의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본주의의 기본은 분업입니다. Division of labor라는 거죠. 모든 나라가 완전히 자기 경제로서 완결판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다 보면 어떤 나라는 굉장히 고부가가치를 하게 되고 어떤 나라는 저부가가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당연히 불균형이라는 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공정한 룰입니다. 1995년에는 가트라고 하는 세계 무역기구가 있었고요. 95년 이후에는 이제 WTO라는 무역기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구들이 공정한 룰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다는데 그 안에 보면 기본적으로는 미국이 갖고 있는 논리가 그 안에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가트라든가 WTO가 갖고 있는 룰이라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정한 룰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룰이 있다면 사실은 일정 정도의 불균형이라든가 어떤 이 분업에 의해서 나타나는 차이라는 거는 저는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공정한 룰이 깨진다면 이제 그거는 사실 안 되는 거죠. 예컨대 이런 겁니다. 70년대 닉슨 행정부도 그렇고요. 최근까지 있었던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외국에서 들어오는 수입품에다 관세를 붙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미국 기업에다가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외국 기업들한테 미국에 와서 투자를 해라 막 압력을 넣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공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전 세계 자유무역을 주장하면서 자기 경제가 어렵다고 굉장히 보호무역적인 그런 어떤 정책을 하는 거, 이건 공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미국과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뭐 갈등까지는 안 가더라도 서로가 항의도 하고 이거에 대해서 국제 기구에 가가지고 서로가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공정한 룰이 있는 상황에서의 어떤 분업 관계, 불균형이라는 거는 그거 전체를 가지고 저는 비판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인이나 또는 미국 사회가 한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태도, 또 한국이 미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태도라는 거를 볼 때에 저는 이건 사실은 우리가 약간은 좀 자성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좀 생각을 해요. 미국 사람들이 아시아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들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보다 1인당 국민소득이 낮은 아시아 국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태도하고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게 정상적이고 이게 맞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미국만이 그렇게 이 자기보다 못 사는 나라 또는 뭐 피부 색깔이 다른 나라의 국민에 대해서 뭔가 차별을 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분명히 고쳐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거는 미국인과 미국 사회만이 갖고 있는 태도가 아니고 지금 세계 이 사회라는 게 갖고 있는 수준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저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심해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미국과 유럽 사회에서 아시아 쪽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이 행태가 나왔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 사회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위기 앞에서 자국 우선주의라는 게 굉장히 좀 커진 부분들이 있는데 국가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한국도 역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선. 그러니까 이 코로나 팬데믹 위기가 오니까 아, 우리 공항 막아야 돼. 외국인들 못 들어오게 해야 돼. 아, 그 사람들 우리 여기 지금 와가지고 우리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근데 사실은 우리 경제가 움직이는 힘 중에 하나는 사실 아시아에서 온 노동자들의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실제로 돌아가는 것과는 관계없이 사회가 갖고 있는 인식이라는 부분들이 지금 그 수준에 있다라는 겁니다. 역시 미국 역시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그 한미 관계를 얘기하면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은 여러 가지 한미 간에 서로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인식들, 그런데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아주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한미 관계는 아무것도 문제가 없는 거냐? 아직도 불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그 문제는 뭐냐? 또 그 불신이라는 게 왜 일어났느냐? 이 부분은 제가 다음번 강의에서 좀 더 구체적인 사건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